일단 티어 리스트를 정리를 해볼 건데 여러분들 놀랍게도 스포를 하자면 드루이드가 일 tier예요. 한 명의 스트리머만 그렇게 평가한 게 아니라 그냥 대다수의 평가가 그래. 우디조가 도적 lover예요. 그래서 <laughs> 이 평가도 우디조 평가를 근간으로 했기 때문에 약간은 도적에 좀 편향된 부분이 조금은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솔직히 드는데, 기준은 초보자 기준으로 거의 tier표를 나눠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순서대로 한번 가볼게요. 얼리 게임 일 레벨부터 오십 레벨 우리가 경험한 그 구간입니다. tier가 이렇게 나와요. S tier로 도적입니다. 의외로 강령소서보다 도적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도적은 위상 없이 세요. 그래서 좋은 평가를 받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던 원소술사, 강령술사가 A, 드루이드가 D, 야만용사가 D예요. 자, 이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적은 기동성이 일단 훌륭하다 이거야. 일 레벨부터 오십 레벨은 말 그대로 일 레벨부터예요. 중간에 뭐 이십 레벨 정도 찍으면 할만해지는데요. 이십 레벨까지 할만하지 않다는 거야. 일 레벨부터 할만한 직업이 뭐냐. 도적이 제일 할만하다. 저는 사실 강령소서랑 비등비등하다 생각했는데 뭐 S라고 하니까 기분은 좋은데, 그 다음으로 A 클래스를 받은 직업이 원소술사와 강령술사인데, 원소술사는 평가가 비슷해요. 무난하다, 모난 곳이 없다, 견고하다, solid 뭐 이런 표현 쓰면서, 강령술사는 좀 사람마다 평가가 다르긴 한데 결과적으로는 A 평가를 받았어요. 초반에 강력한 데미지를 보여주고 해골이 좀 약해지긴 했지만 여전히 leveling 하는데 문제없고, 뭐 피build, 뼈build, 어둠 build 각각의 build 성능들이 준수했다. 이게 사람들의 평가고, 그 다음에 의외로 드루이드 평가가 B나 받은 이유가 이번에 buff된 것 때문에 그래요. 이번에 드루이드가 초반에 좀 buff가 됐고 십오 레벨 딱 찍으면 누가 생기냐면 동료들이 찾아오거든요. 까마귀, 덩쿨, 늑대 이런 평가고, 야만용사는 저도 해봤는데 가시build가 있긴 해요. 솔직히 가시build가 있긴 한데 가시build가 좋아? 라고 물어보면은 여러분들 생각엔 어때요? 궁극기를 찍고 나서부터 힘을 발휘하기 시작한다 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십 레벨 초중반 찍어야 밀고 나간 힘이 생기니까 맞는 평가 같아요. 엔드 게임 기준으로 어떤 평가가 내려졌을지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 여러분, 놀랍게도 야만 두루가 S tier를 받았어요. 엔드 게임 potential로. 야, 야만 두루가 end game potential이 S고요. 도적 원소술사가 B입니다. 도적 원소술사가 B고 강령이 C예요. 드루이드부터 얘기해볼게요. 드루이드가 왜 이렇게 고평가를 받아? 이거에 대해서 먼저 얘기하자면 드루이드는 굉장히 튼튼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엔드게임으로 갈수록 몸이 약한 직업은 살아남지를 못해요. 예를 들어서 도적이 바로 그렇거든요. 던져놔도 잘 안 죽고 build의 조합 다양성이 엄청나게 많대요. 제가 두루를 안 파봐서 모르겠는데 모두가 한 목소리로 두루는 다양하대. 이 회색곰의 분노 이런 거를 엄청나게 고평가해. 이것도 이제 제가 들었던 얘기 엠바고가 다 풀렸으니까 또 하나 해드리자면, 파티를 할 때 두루는 거의 필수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두루를 찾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야만용사가 S를 받은 이유는 어, 야만도 필수인데 똑같아요. 야만은 함정이 있기 때문에 일단 파티의 필수야. 일단 야만용사가 후반 가면은 tanky하고, 그 야만용사 좀 제대로 파본 분들 빌드 보면은 약해 보이지만 안 죽어요. 야만도 잘 키우면 잘 안 죽어요. 그래서 tanky에서 약간 여기서 좋은 점수를 많이 받은 것 같아. tanky함. 거기다가 이제 데미지도 잘 뽑히니까 이 양손무기, 이 한손무기 껴가지고 남들보다 위상 네 개 달고 다니고 그 중에 두 개는 이백 퍼센트고 육소켓 활용하는 야만은 약할 수가 없더라. 도적이 엔드게임 가서 안 되는 거는 몸이라고 합니다. 안 맞을 거 맞으면 그냥 무조건 다이고 초심자용이 아니라고 하더라고. B를 준 거는 가능성이 있답니다. C는 그냥 뭐 so so고 B는 괜찮은 평가야. 충분히 사람에 따라서 극복이 가능한데 제가 오늘 올려드린 그 빌드 있죠. 우디조가 짠 거. 그런 빌드를 만들 줄 알고 다룰 줄 알고 그 컨트롤 할 줄 알면은 도적도 괜찮아. 원소술사는 그냥 무난하고 무난하다. 그냥 평범한 원소술사 유저는 원소술사 가지고 두각을 나타내기 힘들 거란 소리야. 단서가 있어요. 도적도 잘하면 괜찮다며. 원소술사도 똑같아. 최적화를 잘해야 된다고 얘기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원소술사가 최적화가 되게 중요하대. 그래서 빌드 최적화를 잘하고 그걸 얼마나 잘 짜냐에 따라서 그 수준차가 크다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강령술사는 엔드게임에서 해골 못 쓴다고 하는 얘기가 많았어요. 그 본체만 나돌아다니는 영상밖에 못 보셨을 거야. 근데 그 해골들을 희생해서 내가 보너스를 받는 구조인데 그 보너스가 좀 적대. 결국은 뼈 빌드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뼈 빌드는 매우 강력하고 성능이 잘 나오지만 이것 빼고는 딱히 뭐가 없대요. 다음은 빌드의 다양성입니다. 빌드의 다양성이 캐릭터의 성능을 좌지우지하진 않아요. 하나의 확실한 빌드가 있는 친구가 오히려 나을 수 있어. 어중이 떠중이 빌드 많은 친구보다. 근데 디아블로 게임은 결국은 폐지 줍는 게임이고 그 폐지를 오른손으로 주울까? 왼손으로 주울까? 아니면 뒤돌아서 주울까? 뭐 앞구르기에서 주울까? 이걸 고민하는 게임이야. 그리고 심지어 거기다가 피브이피 포함된 게임이기 때문에 빌드의 다양성이 많은 직업일수록 할 수 있는 게 많고 재밌다는 소리겠죠. 나는 진짜 드루이드를 엔드까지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두루가 얼마나 좋길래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는 거야? 두루가 빌드의 다양성도 S래. 이렇습니다. 원소술사는 너무나도 다양한 조합이 가능하고 이 슬롯 덕분이다. 그래서 빌드를 잘 짜면 아까 말했듯이 최적화를 잘하면 미친 수준의 insane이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미친 수준의 콤보 공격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드루이드는 뭐 다양성의 화신, 변신을 하든 안 하든 원소든 변신이든 자유롭게 넘나드는 도적이 A 평가를 받았어요. 빌드 다양성에서. 근데 제가 만약에 엔드게임 도적 빌드를 제가 모르고 이걸 봤으면 아니 뭐 핵심 코어 빌드 다섯 개 갖고 노는데 뭔 상, 뭔 얘기야. 주입 빌드 하나 얹어야 되고 약간 좀 획일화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걸 실제로 플레이하는 걸 보고 메커니즘 돌아가는 걸 보니까 기본도 안 얹고 궁극기도 안 얹고 주입도 안 얹었는데 개쎄. 근데 쿨감도 잘 돼. 심지어 그 패시브가 서로 보완해줘. 빌드의 다양성이 높은 도, 직업이 맞아요. 주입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궁극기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기본 기술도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중심은 핵심 스킬인 거야. 야만용사는 도적이랑 비슷한 평가를 내리더라고. 야만용사도 보통 핵심 기술 위주로 이제 스킬 세팅이 되는데 도적보다는 덜 유연하다. 그래서 B를 받았습니다. 강령술사가, 근데 이게 내가 보면서 항상 느끼는데 강령술사 싫어하는 것 같기도 해. 이 평가한 우디조 포함해서 해외 스트리머들이 강령술사 평가 좋은 사람이 별로 없어. 강령술사가 할 게 없대요. 강령술사가 다섯 직업을 다 플레이해봤던 사람들이 얘기하는 기준으로 강령이 제일 좋다고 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 플레이 접근성입니다. 플레이 접근성. 초보자 기준이에요. 이런 평가를 받았습니다. 드디어 강령이 S tier를 받았어요. 드디어 강령이 S tier를 받았습니다. 플레이 접근성이 강령술사가 가장 좋다라고 평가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좋은 직업이 <laughs> 나는 이게 너무 이해가 안 되는데 이게 엔드 게임까지 생각하고 강령 S 준 거니까 여러분 S 강령 받은 거예요. 그래서 강령이 위에서 좀 안 좋은 안 좋은 평가 받았다고 엔드에서 특별히 구리지 않다는 것만 꼭 알아주세요. 드루이드가 A야. 나는 이게서 나 이게 맞나 싶긴 한데 아니 왜 드루이드가 A야? 초보자한테. 소환수 들어오면은 쉬워지는 건 맞으니까. 그죠? 십오 레벨까지만 존버 잘하면은 십오 레벨부터는 소환수들이 캐리해주니까 A 맞긴 맞는데 후반까지 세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게 야만용사도 처음에 좀 어렵거든요. 봅시다. 설명을 한번 볼게요. 일단 강령술사가 S를 받은 이유는 단순함의 최강자. 시폭으로 적들을 쓸어버리는데 no cost니까. 뭐 이런 것도 좋은 거지. 빌드들도 단순하다 이거야. 직관적이고. 그래서 강령술사는 S tier를 받은 거고, 드루이드는 스킬 구성이 구, 좀 직관적이고 쉬운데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드루이드의 빌드를 짜는 사람은 대가리가 깨질 수 있다. 빌드가 짜인 걸 보고 따라하는 사람들은 하나도 어렵지 않다. 아프면 방어막 누르면 되고 적 죽이고 싶으면 때리면 된다. 그리고 튼튼하다. 적들 한가운데 돌진해도 잘 죽지 않는다. 근데 그게 맞긴 해. 드루이드가 유지력이 엄청 좋아요. 우리가 너무 드루이드를 몰랐던 게 아닐까? 야만용사는 항상 근접 공격을 하기 때문에 비교적 단순하고 플레이하는 것 자체의 난이도 높지 않은데 몇몇 스킬들은 타이밍을 좀 맞춰야 되고요. 스택 유지를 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A까지는 못 받고 B를 줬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원소술사가 야만용사에서 좀 어려워진 버전이에요. 타이밍을 요구하는 스킬들이 많고 빌드가 다양한 만큼 제대로 돌리려면 빌드 이해도가 높아야 한다. 드루이드처럼 만드는 사람만 머리 빠지는 게 아니라 쓰는 사람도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그 타이밍에 맞게 딱딱딱 써줘야 그 발동 확률이 올라가거든. meteor 마법 부여를 얹고 싶어. 그럼 행운의 일격이 많이 터지면 meteor가 많이 떨어질 거 아니야. 도적은 전형적인 그 손스타예요. 손 구리면은 힘들어 보이는 직업처럼 얘기를 많이 합니다. 위치 선정 중요하고 방어 기제 챙겨야 되고 타이밍에 맞는 적절한 컨트롤 해야 되고, 근데 이렇게 신경 쓸 게 많은데 몸이 너무 약하다. 이동기 기동성이에요. 여기서 여기서 유일하게 이 스트리머가 유일하게 F를 준 직업이 있어요. 이 전체 평가에서 F를 받은 직업이 없는데 이동기랑 기동성에서 유일하게 F를 받은 직업이 있어요. 자, 기동성 일 tier는 역시 도적입니다. 엔드게임 선, 그 사람들이 그 사전 플레이로 플레이해온 영상들 이런 거 살펴보면은 가장 빠릿빠릿하고 가장 또 스타일리시한 직업은 역시나 도적이긴 해요. 보니까 우리 예상대로 도적 S tier를 받았고, 그 다음에 <laughs> 강령술사가 F를 받았어요. <laughs> F를 강령술사가 F를 받았고 원소술사랑 야만용사가 A를 받았고요. 드루이드는 C를 받았습니다. 자, 이유 일단은 저기 <laughs> F부터 쉬우니까 갑시다. 최악! 피한 게 하나 있는데 이게 이동기야. 뭐야. <laughs> 그냥 무적기, 무적기예요. 무적기. 이동기가 아니죠. 이동기가 아니라 그냥 무적기라고 봐야겠죠. 이동기가 없어요. 그래서 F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강령술사가 신발이 좋은 걸 껴야 돼요. 피하기 많이 붙어있고 이동속도 증가 많이 되는 거 있잖아. 그런 거 강령술사가 좋아라 합니다. 그런 신발 주시면 강령술사가 엄청 좋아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제 아래서부터 올라가자면 드루이드 전반적으로 이동기가 구리죠. 드루이드가 확실히 이동기가 좀 없는 편이고 빌드에 따라 괜찮은 빌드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야만용사. 여러분들 야만용사 이동기 없다고 생각하세요? 야만용사 이동기 많아요. 야만용사 이속 버프도 있고 점프도 있고 패시브로 이동도, 이동 속도도 증가되고 그 대가리 찍는 기술 있잖아요. 그거 원거리에서 탁 찍으면 팍팍 하면서 날아가서 때리잖아. 그래서 야만용사 이동기의 화신입니다. 그래서 야만용사 좋은 평가 받았고요. trample이 있는데 쿨다운이 길다. 아, long cooldown. Trample이 있지만 쿨다운이 길다. 그런 뜻이구나. 원소술사는 텔포 하나로 종결. 종결이래요. 그냥 원소술사는 다른 게 필요 없대요. 이동기로 이만한 게 없, 없긴 해. 왜냐면 지형도 안 타지, 저지 불가 판정받지, 데미지도 주지, 진입기, 빠져나오는 기술, 탈출기 둘 다 사용 가능하고, 원소술사는 무적기도 많거든요. 그래서 위험할 때는 무적키고 텔포로 나오면 되니까. 그래서 하드코어 이따 얘기할 텐데 거기서 좋은 평가 받아요. 원, 원소술사가. 그 다음에 도적은 이동기 덩어리. 딱 봐도 이동기 덩어리고, 재미 요소 이거 정말 <laughs> 주관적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평가를 딱히 안 긁어왔어. 이거는 왜냐면 이거 너무 주관적이라서. 그리고 난 여기서 난 깨달았어. 아, 이 사람은 강령이 싫어하는구나. 도적이 S를 받았어요. 도적이 S를 받았고, 그 다음에 내가 봤을 때는 이걸 평가한 해외 스트리머가 약간 강령 싫어하지 않나 이런 생각은 듭니다. 파티 플레이 요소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티 플레이. 드루이드를 잘 모르는 것 같아. <laughs> 우리는, 우리는 드루이드를 잘 몰라. 근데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아까 제가 앞서서 잠깐 언급을 했는데 드루이드는 로어 버프가 있고요. 야만용사는 함성 버프가 있어. 이거 두 개만으로 오피라니까.
<laughs> 강령술사 저주 one tool, 저주 빼고는 뭔가 파티에서 딱히 도움되는 게 없다는 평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오히려 트롤링 하긴 좋을 것 같아. 오히려 그 흑화하자. 원래 강령술사 저기 흑마법사인데 그 아샤바 잡을 때 그런 사람 있었다며. 뼈감옥으로 가두는 사람. 흑화해갖고 뒤집자. 어? 니네 강령 안 했어? <laughs> 그러면서 <laughs> 저기 필드보스 잡고 있을 때 뒤에서 <laughs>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강령술사 트롤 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 조심해야 돼요. 강령술사 트롤 될 수 있어. 아니 도망가야 되는데 갑자기 뼈감옥 쳐버리면은 갇히면 못 도망가서 죽는단 말이야. 아직 발견 못한 거겠지? 예, 강령 못한 거겠지? 강령술사 입장에서도 그 뼈감옥 치면 그 안에 취약 효과 걸고 막 이런 디버프 주긴 하니까 그런 얘기도 있긴 한데 다른 사람들이 불편하게 만드는 디버프잖아. 그래서 그거는 얘기도 안 하는 것 같아. 그리고 도적이, 나는 도적도 너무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생각을 해. 도적이 이게 왜 B나 받았지? 라는 생각을 했는데 받을만해. 제가 이번에 도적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게 있는데, 그 도적이 쓰게 된 아이템들, 도적이 독빌드를 왜 이렇게 많이 쓰지? 독덫을 거의 다 넣어. 그 도적 아이템이랑 그 효과 중에 중독된 대상에게 그 공격 데미지를 감소시켜주는 게 있어요. 상대방을 중독시키면 그 대상 몬스터가 나를 때리는 데미지가 대폭 감소하는 뭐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가자, 다음 거 마지막인가? 잠깐만. 하드코어. 그러면 하드코어에서는 어떤 직업이 좋을까요? 야만? 두루? 아 그러면 쉬운 거부터 하자. 하드코어에서 절대 하지 말라고 추천하는 캐릭은? 하드코어에서 절대 추천하지 않는 직업. 사람들이 절대 추천하지 않는 직업. 강력한 F라고? <laughs> 자, 일단은 하드코어에서 높은 티어는 드루이드랑 원소술사예요. 드루이드랑 원소술사고 야만은 S까지는 아니래. 하드코어에서 야만이 S까지는 아니래. 두루랑 원소가 S고. 근데 생각해보면은 원소는 이해가 되는데 드루이드 얘 뭐야? <laughs> 드루이드는 끼끼빠빠가 없네? 드루이드는 저기 오십 레벨까지만 힘들고 그 이후로는 뭐 안 좋다는 평가가 없어. 원소는 S 받을만 해요. 왜냐면 원소가 면역기가 많아가지고 무적기, 보호막, 탈출기. 하드코어에서 이거 세 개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원소술사가 무적기가 두 개예요. 그래서 진짜 안 죽는 세팅하면은 절대 안 죽을 수 있다고 하는 얘기가 있어요. 원소술사. 그래서 원소술사 막 엔드 가면 막 보호막 세 개, 네 개 이렇게 얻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적은 한마디 하더라고. 맞지 마시오. <laughs> 도적은 맞지 말래. 근데 C나 줬어. 근데도. 근데도 C나 준 거 보면은 최악은 아닌가 봐. 그냥 강령을 싫어하는 것 같아. 도적은 맞지 말라고 했고요. 강령술사는 낮은 평가를 받은 이유가 이거래요. 튼튼하게는 만들 수 있지만 탈출할 방법이 없대요. 무적은 될 수 있어, 순간적으로. 근데 빠져나오지 못한대. 어려운 상황일 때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간대. 어쨌든 뭐 일리는 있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종합평가를 내려볼 텐데, 자, 종합평가, 이런 평가를 내렸습니다. 자, 일 티어는 <laughs> 여러분들 놀랍게도 이미 뭐 우리가 처음부터 보신 분들 알겠지만은 드루이드입니다. 깨말못이 내린 평가 아닙니다. 겜잘알이 내린 평가예요. 진짜 완전 겜잘알들이 내린 평가야. 사전 플레이까지 해본 이 티어는 야만용사입니다.
아니, 디아이에서는 약한 용사, 약한 드로였는데 또 다른 세계에서는 빛.
그러니까 <laughs> 평행세계인가 봐. 그래서 야만용사는 이 티어입니다. 야만용사 이 티어고요. 그 다음에 도적이 삼 티어. 도적이 삼 티어고, 아니 원소술사를 사 티어에 줬는데 원소가 도적한테 밀려서 삼 티어인 게 아니라 이걸 평가한 사람이 도적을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걸 좀 감안할 필요는 있어요. 제 생각에는 원소랑 도적은 비슷한 것 같아요. 원소랑 도적 비슷한 것 같고, 강령이 꼴찌는 맞는데 어, 룩을 <laughs> 반영하면 좀 순위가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